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네이버 블로그의 모먼트 만들기 기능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두 단계로 나눠 진행할 건데요. 일단 갤러리에서 사진에 음악을 삽입해서 영상을 먼저 만들 거고요. 네이버 블로그에 가서 모먼트에 불러와서 다양한 스타일을 입히는 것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본인 스마트폰 갤러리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 모먼트에 넣을 사진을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장을 꾹 누르고 터치 터치로 삽입하고 싶은 사진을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 아래 더보기를 터치해 주시고요. 만들기를 터치합니다. 두 번째 영화를 터치합니다. 영상이 삽입되어졌고요. 음악을 삽입하기 위해서 이 아래에 있는 아이콘 중에 세 번째 음반 기호를 터치해 줍니다. 배경음악 있죠? 이 배경음악 옆에 추가를 터치해 볼게요. 갤러리에서 제공하는 기본적인 음악들이 있는데 아래쪽에 보면 코믹, 즐거운, 편안한 이 주제별로 다양한 음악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저작권이 자유로운 음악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 네 번째 음악을 터치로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을 넣은 상태에서 이 왼쪽에 배경음악 선택의 뒤로 버튼으로 빠져나와 보도록 할게요. 배경음악에 제가 방금 선택한 음악이 삽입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진에 음악만 넣어서 저장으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면 위에 오른쪽 저장을 터치해 줍니다. 저장을 해서 이제 영상을 준비했다고 하면은요, 이 화면 아래 홈 버튼을 눌러서 빠져나오시고요. 이제 네이버 블로그에 가서 본격적으로 모먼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 스마트폰에 네이버 블로그 어플을 터치합니다. 이 첫 번째 이웃색을 아래 보면 모먼트라고 보이시죠? 이 첫 번째 칸에 있는 본인 프로필 사진에 이 더하기 단추를 터치해 주시고요. 직접 사진이나 영상을 촬영할 수도 있는데요. 저희는 미리 준비한 갤러리에 있는 영상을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이 왼쪽 아래 네모 아이콘을 터치하면 갤러리에 있는 영상이나 사진이 뜨는데요. 저희가 방금 전에 만들었던 15초짜리 영상을 선택합니다. 오른쪽 위에 확인을 터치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면 사진과 음악이 삽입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은 제가 가로 사진으로 했는데 이 사진을 좀 크게 하고 싶다고 한다면 엄지와 검지로 바깥쪽으로 펼쳐서 이 사진을 조금 이렇게 확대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잠깐 멈춰보고요. 이 오른쪽 위에 있는 메뉴 기능을 하나씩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이 오른쪽에 있는 메뉴에 있는 N 정보 아이콘을 이용하면 장소를 터치하고 본인 농장의 주소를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본인 농장 주소를 검색하고 터치해서 나오는 주소 중 해당하는 주소를 터치합니다. 이렇게 하면 지도가 삽입됐고요. 이 지도를 꾹 누르고 드래그해서 위치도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너무 아래쪽으로 가면 나중에 선택이 어려우니까요. 약간 위쪽으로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모먼트에 대한 제목을 넣기 위해서 이 오른쪽 위에 두 번째 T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모먼트 공부 중이라고 한번 써볼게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 보면 이 제목에 대한 스타일이 나오는데 터치할 때마다 제목의 스타일이 다양한 형태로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번 눌러보시고요. 본인이 마음에 드는 스타일을 선택하시고 이 오른쪽 위에 확인을 터치합니다. 그리고 이 제목도 꾹 누르고 드래그해서 위치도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스타일을 한번 지정해 볼게요. 이 아래에서 두 번째 이 동그라미 두 개 있는 아이콘 있죠? 이 부분을 터치하시고 아랫부분 메뉴 중에 스타일을 터치합니다. 액티브 스타일을 터치하면 이런 모양이고요. 이 터치할 때마다 다양한 스타일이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센티메타 스타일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효과가 마음에 든다고 하면 전체 적용을 해볼게요. 저는 사진이 여러 장이니까 여기 전체 적용도 한번 터치해 볼게요. 그리고 이 오른쪽 아래 V를 터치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이 오른쪽에 확인을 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간단하게 모먼트를 만들었고요. 이제 이 오른쪽 아래 파란색 다음을 터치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먼트에 해당하는 내용을 입력하는데 최소 10자 이상 입력하라고 하죠. 모먼트에 해당하는 내용을 좀 써줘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태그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그 추가하시고 이 화면 제목 옆에 샵하고 태그가 들어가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엔터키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 키보드를 사라지게 하기 위해서 이 오른쪽 아래 실행 추수를 눌러주면 아래쪽 메뉴 중에 파란색으로 등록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등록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먼트를 등록 중입니다 라고 해서 우리가 만든 모먼트가 업로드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모먼트가 등록이 된 상태에서는요, 지금 등록 중이라고 해서 지금 인코딩 과정을 거치고 있는데 이 왼쪽 뒤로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보면은 보통 그 블로그에서 이 첫 화면인 이웃 새 글에는 말 그대로 내 이웃이 만든 모먼트가 상단에 나오고요. 본인이 만든 모먼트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 아랫부분에 메뉴가 있다고 했었죠. 이 오른쪽에 있는 프로필 아이콘을 눌러서 본인 블로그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화면을 조금 아래로 내려가 보면 모먼트 안에 방금 만든 모먼트가 삽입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은 네이버 블로그의 숏폼인 모먼트 만들기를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